십육의 x제곱에서 십육을 소인수 분해를 하시면은 이의 네 제곱이 됩니다. 이렇게 되고, 그러면 우리 지수 법칙에서 자, 이렇게 이의 네 제곱에 x제곱이 있을 때는 요 사와 x를 곱하라고 배웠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의 사 엑스제곱으로 곱하는 거야. 자, 그런데 이렇게 해도 되지만 자리를 바꿔도 상관없어요. 네, 여기에서는 곱하지 말고요. 자리를 바꿔줍니다. 이렇게 이의 x제곱에 네 제곱으로 자리를 바꿔주고요. 자, 자리를 바꿔도 되는 이유는 여러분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의 세제곱에 네 제곱이나 이의 네 제곱에 세제곱이나 결과는 항상 같아요. 이의 십이 제곱으로 십이 제곱 같아요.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곱하기가 서로 항상 같거든요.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자리 바꿔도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자리를 바꾸는 문제가 됩니다. 그럼 자리를 바꾸면 무슨 무엇을 할 수 있냐면 여기 보시면은 이의 x제곱이 large a와 같다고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있는 요 이의 x제곱을 large a로 바꿀 수가 있는 거야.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